네, 사도행전 13장 48절 212페이지. 자, 시작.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그러니까 유대인 사고는 이 전 세계 민족을 두 개로 나눠요. 두 개로. 자기들만이 선택된 자, 하나님께 선택된 자, 선택된 자, 택함을 받은 자, 선택자, 택함을 받은 자, 택함을 받은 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요. 그게 유대인들은 이렇게 한 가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뭐예요? 이방인. 이방인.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하는 거예요. 두 가지로. 이 세계의 민족을. 그러니까 자기들은 선택한 자고 이방인들은 버리운 자라는 거예요. 근데 이방인 자들 가운데서도 구원받을 자가 있다고 이렇게 이제 앞에서 이제 계속 우리가 말씀을 쭉 이제 지금 이렇게 앞에는 안 읽어봤지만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방인들이 이 말을 듣고 뭐라고 하느냐, 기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뭐한 자는, 작정된 자는 다 뭐하더라? 믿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작정된 자, 작정이라는 것은 예정이라는 뜻이에요. 선택이라는 뜻이에요. 작정, 하나님의 작정. 그래서 우리가 예정 이거 할 때 이 예정은 이제 다른 말로 좀 풀이를 하면 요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예정은 하나님의 신적 작정, 신적 작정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정을 우리가 하나님의 신적 작정이다. 그러니까 예정은 하나님의 당신의 어떤 그 계획, 이런 계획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대로 쭉 이끌어가. 저도 지금 오직 예수 기념관을 이렇게 지금 우리가 꾸미고 있지만은 제가 계획을 세울 때는 이렇게 쭉 가야 된다고 하지만은 그게 딱딱 맞지 않아. 왜냐하면 우리는 다 준비했는데 일하러 오는 분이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목사님, 저기 일이 생겨서 거기 일이 안 끝나서 못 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언제가 좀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래야 제 생각에는 꼭 요날 내일 일이 될 것 같은데도 그게 안 돼요. 이게 우리 인간의 어떤 계획이에요. 우리 인간의 계획은 틀어질 수도 있고 또 언제 끝난다고 하지만 그것들이 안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정확하게 정확하게, 완벽하게, 실수가 없이 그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기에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는, 선택된 자는, 예정된 자는, 하나님의 신적 작정 가운데 있는 자는 다 믿더라. 그래서 다시 말해서 어떤 것도 하나님의 계획 밖에 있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다 계획 속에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고 그의 계획은 일어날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고, 그래서 분명히 택함을 받은 자도 유기된 자와 어떻게 한 장 넘겨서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는 뭐라고요? 죄인이요, 심판받아 마땅한 자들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인간의 최대의 비극은 우리가 하나님의 유기, 하나님의 유기, 하나님의 유기. 이게 인간의 최대의 비극이에요. 이게 뭐예요? 인간의 최대의 비극. 네, 인간의 최대, 아주 가장 큰 비극이에요. 최대 비극. 하나님께 유기. 이 유기라는 것은 하나님이 버리운 자를 말하는 거예요. 버리운 자. 버리운 자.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버리기로 이미 작정을 하신 거예요. 이게 유기된 자는 말 그대로 가장 불행한 사람이라고 해요. 가장. 이것은 말로 다 형용할 수가 없어. 근데 그래서 사람들은 또 이걸 가지고 공격해. 장로교단에서 하나님의 유기라는 것은 잘못됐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인데 누구를 하나님은 선택하고 누구는 버리기로 이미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한다 지금 하면 하나님이 무슨 사랑의 하나님이냐 이거예요. 그건 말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잘못이 없어요. 당신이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이 어떤 것은 버리고 어떤 것은 쓰시고 어떤 것은 기이 쓰시고 어떤 것은 천하게 쓰이고, 이것은 토기장의 비유를 통해서도 얘기하지만은 그건 하나님 마음이에요. 주인 마음이에요. 우리가 항의할 그런 자세가 우리는 있지가 않는다니까요. 항의할 무엇도 존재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래서 선택된 자는 우리는 그러면 죄가 없느냐? 아니에요. 유기된 자나 선택된 자나 하나님 보실 때는 똑같은 죄인들이에요. 심판받아요. 그 중에서 우리가 선택이 됐다는 게 기적인 거예요. 우리보다 똑똑한 사람, 우리보다 더 멋있는 사람, 더 신사적인 사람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버리고 우리를 선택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다 갚을 수가 없을 정도.